예, 유네스코에서 인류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카이마클르 지하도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바도기아에서 1시간 20분 정도 차량으로 이동하면 이곳에 도달할 수 있는데요.
이야, 이게
지금은 박물관으로 유료로 사람들에게 개방하고 있는 곳이지만 로마 시대에만 해도 기독교 박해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핍박을 피해 이곳으로 이주했고 이곳에 숨어 살던 곳입니다.
오케이. 아, 여기.
이곳에서 한 또 20분 정도 가면은 테란구유라는 지하도시가 있는데 이곳과 또 테란구유와 지하로 연결되지 않는가 그렇게 추측합니다.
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하의 규모가 상당합니다. 지금 이 규모가 지하 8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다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들어갔다가는 길을 잃게 되기 때문에 안내 없이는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는데 저희는 세 사람이 함께 길을 찾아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가다가 또 표지판을 잃기도 하고 또 화살표를 잃어서 다시 돌아오기도 했는데요. 그토록 아주 굉장히 복잡한 길입니다. 그러니까 길은 많은데 실질적인 길이 있고 또 갈 수 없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간 표시로 되어 있는 것은 들어가는 표시고요. 또 나올 때 파란 표시로 되어 있는 것은 또 나오는 길입니다. 세 분이 이렇게 찾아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현재 지하로 55m를 들어갈 수 있고요. 지하 8층으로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 한 1만 명 정도가 이곳에서 거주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추측이지만 사실 굉장히 규모가 지하로서 굉장히 큽니다.
그렇죠. 이 지하 8층까지 내려가니까.
키로수로는 현재 한 6km까지 개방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우리 요 화살표.
6km라고 한다면 우리가 걸어도 힘든 거리인데 지하로 이렇게 굴이 파져 있다는 거죠.
아니. 예?
이 규모가 얼마나인지 지금도 계속 이 지역을 지금 발굴하고 있는데요.
빨간 거로 나가는 건데.
이 지역을 보면은 1층 지역에는 사람들이 가축을 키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화살표가 어디 갔어?
또 2층으로 내려가면 넓은 고개나 같은 교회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고요. 또 3층, 4층에 보면 식당도 있고 교실도 있습니다. 지하도시였지만 아이들을 가르치고 교육하는 장소가 있었고요. 창고도 있고 또 기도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굴이 그냥 사람만 거주하는 게 아니라 생활을 다 할 수 있도록 이 거주 공간들을 여러 곳으로 나눠 있습니다. 80m 지하 공간이지만 또 공기가 잘 통할 수 있도록요. 공기 구멍을 이렇게 환풍기를 내놨는데 직선으로 이렇게 내놔서 위에서는 그 공기 구멍을 발견하지 못하게 했고요. 아래로는 깊이 파서 공기가 다 순환할 수 있도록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또 이 통로는 한 사람이 허리를 펴지 못합니다. 지금 보시듯이 지금 목사님 한 분이 걸어오시는데 제대로 허리를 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가다가 한 10분 정도 걷다가 쉬지 않으면 숨이 차서 걸을 수 없는 정도로 아주 비좁은 통로인데요.
자, 천천히.
이런 통로로 6km 정도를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이 6km지 사실 20km가 될지 100km가 넘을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규모가 그 당시에만 해도 상당했다는 것을 보게 되고요. 또 이 안내원 없이는 들어갈 수 없는 이유가 통로라고 해서 다 길이 아닙니다. 어떤 것은 통로가 가다가 막혀 있는 통로도 있고요. 어떤 통로는 또 이렇게 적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돌로 막을 수 있는 그런 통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통로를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맨 위층에 샘이 있는데요. 맨 지하층에 샘이 있는데 한 3만 리터의 물을 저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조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우리는 다 밑에까지 내려가지 못하고 이렇게 직선 구멍을 통해서 봤는데 지금도 물이 고여 있더라고요. 3만 리터니까 그 지하 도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 물을 밖으로 길러 나가지 않아도요, 안에서 생활할 수 있었고, 면적으로 보면 2500평방미터라고 하니까 그 규모가 상당하죠.
허리를 못 펴니까 좀 쉬어야 되겠다. 숨이 찬다. 아이고, 참. 목사님 수고하셨어요.
또 이 구역이 36개의 구역으로 나눠져 있답니다.
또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이 나눠져 있고 연결되고 복잡하기가 이로 말할 수 없는 거죠. 저희가 지금 이 여름인데도 이 안에 들어가니까요, 선선할 정도입니다.
여기가 그냥 생활 공간이네.
긴팔을 입었는데 밖에 온도 한 7, 8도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온통 사람.
옛날에는 이 이름을요, 어려운 생존이라는 이름에 붙인 말라고비아라는 지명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러네. 이게 이제 문. 이걸 이제 적이 들어오면 이걸 굴려서 이걸 막아버리면 입구를 막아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성도들이 이곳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생존했다는 그런 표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예.
이 지하도시는 동굴 수도원이나 동굴 교회와는 달리요, 외부로부터 전혀 드러나지 않도록 숨겨져 있는 그런 굴입니다.
도망 못 가게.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지상에는 집을 짓고 살았고요. 로마 군인들이나 적들이 쳐들어오게 되면 지하로 땅굴로 숨고 그 구멍을 메워버린 겁니다. 그러면 밖에서는 그 집에 있는 것만 보게 되고 지하에 통로가 발견되지 못하면요, 이 지하도시를 발견할 수 없죠. 그리고 지하도시를 발견했다고 하더라도 들어오면 또 돌문이 또 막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굴을 발견할 수도 없고 발견했다고 할지라도 사람을 찾아낼 수 없는 그런 아주 미로가 복잡한 미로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광만 목사님 이쪽으로 잠깐만요.
한여름에 이곳에 들어와도요, 으스스할 정도로 좀 기온이 찹니다. 그리고 햇빛이 차단돼서 불이 꺼지면요, 암흑 그 자체입니다. 진흙과 같은 어둠이라는 게 바로 그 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호흡하기가 걷다 보니까 이거 협심증 있는 사람이나 이거 그 저기 뭐야 그 어둠에 좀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이곳에 들어오면은 굉장히 무섭겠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폐쇄공포증 있는 사람은 들어오지도 못해요.
모슬림들이
폐쇄공포증 있는 사람은
침략했던 서기 7세기, 8세기에요.
뭐 있어요?
조성됐다고 추정이 되는데 그 핍박으로
아우, 사다리.
아니 이게 환기구.
인해서 그 굴의 깊이를 점점 더 파들어간 거죠.
아, 환기인데, 여기 보면,
생존을 위해서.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초기에 얼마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참으로 많은 고초와 고난을 당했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길을 걸어봤습니다.
여기에 사람이 내려가도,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 한다는 게 그저 편리함을 찾고 신앙생활하고 또 안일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했고요. 초기의 성도들이 얼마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무단히 자신의 그 고통과 고뇌를 감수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그렇게 걷고 그 과거에 그 시간 여행을 하지만 그 당시에 많은 성도들은요, 이곳에서 햇빛을 보지 못하고 지하세계에서 살아갔다는 그런 생각을 해볼 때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햇빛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영광이고 얼마나 큰 복인가를 새삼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거 저기 뭐야, 다리 안 좋은 사람은 이거 아우 우리가 아우 천천히 올라가요.
이 지하 세계에서 살아간 그 사람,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의 그 아팠던 그 마음들을 한번 공유하면서 묵묵히 이 길을 걸어봅니다. 이곳에서 한 20분 정도 또 차를 타고 가면 페란구유라는
아이고 이거 올라가는 길에도
유적지가 다 있었을 거예요, 여기.
또 지하도시가 나오는데요.
시설물이 많네.
그것도 또 지하 3층까지
아니 여기
아이고, 먼지가 맥해하다.
일반인에게 개방을 해서 들어가 볼 겁니다. 여기하고 그쪽하고 지하로 연결됐다는 걸 보니까 차로 20분이니까 거리로 얼마 정도 되겠어요?
이 사람들이 세면으로 다 발라놨구나.
한 10km 정도 되겠나요? 한 10km 정도의 지하 굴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만 해도 오늘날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건데요.
여기 또 중앙홀이 나오네.
이걸 또 기계로 판 것도 아니고 손수 사람이 팠다는 거죠.
아, 조심 조심.
그래서 보면은 다 도구의 자국들이 다 있습니다. 벽을 보면은 다 사람의 손길로 판 거죠. 그러니까 자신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땅 깊숙이까지 들어가서요, 그렇게 신앙을 지키고 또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로 살아갔던 그 우리의 믿음의 선친들을 바라볼 때
이거 우리는 지금 이렇게 같이 오니까 그러지. 그냥 폐쇄공포증 있는 사람은
아니, 일로 와. 화살표, 화살표.
참으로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또 우리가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요 은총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것도 화살표.
어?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그냥 놀라고, 야, 이런 지하도시가 있다, 그것만 바라보고 가는지 모르지만 우리 구석구석을 한번 다 다니면서 이렇게 한번 그 당시에 성도들의 마음을 한번 같이 공유해 봤습니다.
여기서 화살표가 없어졌어. 어, 화살표 없어. 여기도 없어요. 이 계단 일로 나가보자.
우리가 지금 가는 길이 화살표, 파란 화살표만 보고 그냥 가는 겁니다. 내려올 땐 빨간 화살표, 지금 이제 올라갈 때는 파란 화살표인데요.
여기 오른쪽이고 어디가 없는데? 아이고, 이건 뭐
어디에 가면은 굴은 있는데 화살표가 돼 있잖아요.
우리 셋이 들어왔으면 뭐 여기 오늘 안에 못 나가겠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봤더니 그 길은 가다가 막히더라고요.
아, 그 화장실, 아, 저기 뭐야.
그러면서 이제 그 길이 또 다른 길로 또 여러 개의 길로 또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잘못 들어서면 길을 잃는다는 그 말이요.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머리.
진짜 실감이 나더라고요. 과거에 이 길을 혼자 들어왔다가 길을 잃고 이곳에서 죽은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도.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듣고 야, 그래도 길을 찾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세 사람이 의논했습니다.
주여. 알아.
이 길로 갈까? 그러다가 또 아, 그 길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 길로 갔고, 지금은 이렇게 그래도 박물관이 되어서 불을 켜놨지만 만약에 불이 없는 이 길을 들어간다면요, 칠흑 같은 어둠입니다. 그래서 랜턴도 준비하고 나름대로 또 준비하고 갔지만, 야, 진짜 이곳에 불이 없다면, 칠흑 같은 어둠이라면 사람들이 살아가기도 참 어려웠겠다.
이거 머리가 아무리 좋아도 외우지 못해, 이 길을. 이거는 진짜, 야, 이거 뭐 어디가 어딘지 뭐, 잠시만. 뭐야, 이거.
그러나 그들의 믿음 하나 가지고 이곳에서 공동생활을 했다는 걸 생각할 때 참 마음에 저려옵니다.
아니, 내가 저 통로가 어떻게 연결이 됐는가 한번 보고 싶어서 그래. 어? 아, 어?
신앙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아니, 저쪽으로 지하도 있잖아, 저 지하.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되새겨 봅니다. 이 길들이 또 이렇게 올라갈 때 직선거리입니다. 지금 우리가 나무로 이렇게 사다리를 만들어 놨지만요.
여기 파란 게 있네.
그 당시에는 지금 이게 그 돌에다가 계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계단. 그냥 이게 올라가는 거고.
이 돌은 지금 이제 문입니다.
나는 급해, 지금.
그래서 적이 침입하면 이 맷돌 같은 돌을 문에다 막는 거죠. 굴려서 막으면 외부에서 적들이 이 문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거죠.
머리.
유튜브 동영상으로 찾아보는 게 훨씬 낫겠어요. 이거 또 맛만 보고 유튜브로 보는 게 낫겠어.
여기 이제 이 돌 봐, 이 돌.
예, 힘겨운
이걸로 여기 턱 끌어맞으면 뭐, 꼼짝 못 하는 거지.
이 지하도시를 관람했습니다.
이 문.
아, 이게 진짜 이탈리아 카타콤하고 로마의 카타콤은 전혀 다른